자, 이천이십일 년 삼월, 그지? 삼십육 번 순서 문제 너희 프린트로 이십삼 번에 해당된다. 자, 거짓 원인의 예로, 거짓이라기보다는 잘못된 원인의 예로 의대 학급 대표인 것, 그지? 의과대학의 학급 대표인 것 때문에 단명을 한 예가 쓰여, 본문에. 그런데 알고 보니까 스트레스가, 그지? 그 진짜 원인은 학급 대표였던 게 아니라 그런 유형의 사람이 받는 스트레스가 많아서 단명을 진짜 원인이 되는 거. 그래서 우리는 원인을 잘못 파악하는 경우가 부지기수다, 이런 얘기로 시작을 해. 그래서 그 사례로 이상하게 의과대학의 학급 대표 했던 애들이 몇 년을 더 짧게 사는 거야. 근데 그래, 뭐 학급 대표 했다고? 그건 말이 안 되고 그런 유형의 사람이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는다, 이런 식으로. 이것도 사실은 말이 안 되는 거긴 하지만 아무튼 사회과학이니까 가능성을. 자, 제목을 보세요. One example, 한 가지 사례야. 무엇에? Of the false cause issue야. 그지? 잘못된 원인을 다룬 문제. 이해되니? 원인을 잘못 짚은 것의 사례야. 자, once we recognize 그랬어. 일단 우리가 인식하게 되면 뭐를? The false cause issue. 그지? 잘못된 원인의 문제를 일단 인식하게 되면 we see it everywhere. 우리는 그것을 모든 곳에서, 그지? 보게 된다. 이런 얘기지. 자, 곧바로 예를 들면 해. 그럼 이게 주제문임을 알 수 있죠? 그지? 보통 주제문 뒤에 예를 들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잘못된 원인의 문제들이, 그지? 널려 있다. 이게 주제문이고요. 예를 들자면 a recent long-term study. 최근의 장기적인 연구가 있었는데 누구를? Of the University of Toronto Medical Students. 아, 토론토 대학의 의과대학 학생들을 장기적으로 연구한 연구, 그지? 연구는 concluded that, that 이하를 결론 짓다지, 결론 내렸대. 이건 생략 가능한 목적어절 접속사. Medical School Class President예요. 아, 의과대학의 학급 회장이, 회장들이 lived 살았대. An average of two point four years less야. 평균 이 점 사 년 덜 살았다. Than 누구보다? Other medical school graduates. 다른 의과대학 졸업생들보다. 그 친구들보다. 그지? 자, 그러면 at first glance, 처음 한번 흘끗 보면, 즉 첫눈에 보면 this 이 얘기는, 즉 의대의 학급 회장을 한 애들이 이 점 사 년 덜 살았다는 이 얘기가 seemed to imply that, that 이하를 암시하는 것처럼 보였다. that 이하 생략 가능한 목적어절 접속사고 being a medical school class president, 이게 이제 동명사 주어. 의과대학의 학급 회장이 되는 것이 is bad for you, 여러분에게 나쁜 것처럼 보였다. 그래서 가주어 it seemed that this implied 요것을 갖다가, 그지? It seemed to imply 이렇게 바뀐 이유, 그지? Seemed to imply 하고 바뀐 이유를 설명해 준 겁니다. 아니?
자, 그랬더니 does this mean, 이 말은 의미하는 걸까? that 이하를 생략 가능한 목적어절 접속사. You should avoid, 네가 피해야 한다. avoid는 동명사 목적으로 취하는 거. being 되는 것을 medical school class president, 의과대학의 학급 회장 되는 것을 at all cost라는 건 at any cost, 기어코 반드시 어떠한 일이 있어도 목숨을 걸고, 그지? 반드시 의과대학 학급 회장 되는 것을 피해야 하는 것을 의미할까? 그랬더니 probably not, 아마도 아닐 것이다. 그지? It probably does not mean that. 요것을 줄여 그냥 줄여서 probably not, 아마도 아닐 것이다. 진짜 원인이 따로 있으니까. 자, 요게 이제 주어로 쓰인 just because 절이야. 단지 because being class president, 학급 회장이 되는 것이, 그지? 요게 주어로 쓰였어. 왜? 뒤에 이제 부정문하고 만나서 주어로 쓰이는 경우가 있는 거야. 이렇게 부사절이. 단지 학급 회장이 되는 것이 is correlated with shorter life expectancy. 요게 평균 수명이지. 그지? 기대 수명. 평균 수명, 더 짧은 기대 수명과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이, 여기까지가 오 주절로 쓰였네. 그지? Does not mean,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뭐를? That 이하를. It 그것이 causes shorter life expectancy, 더 짧은, 그지? 평균 수명을 유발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자, 이 문장 구조 잘 봐야 된다. Just because 해가지고 여기까지. 단지 학급 회장이 된다는 것이 이게 주어잖아. 그지? Is correlated with shorter life expectancy. 여기 이제 뭐 전명구라서 이게 전체 주어가, 그지? 이게 because가 이 주어 동사로 되어 있는 절을 이끌어서 얘가 또 주어절을 이끌었다는 거야. 이 because가. 이렇게 부정문의 주어로 종종 쓰인다는 거야. 이렇게 because 절이. 이해되니? 그래서 이거 문장 구조 잘 시험에 내기 딱 좋아요. 단지 학급 회장이 된다는 것이 평균 수명, 더 짧은 평균 수명과 상관관련이 있다고 하는 이유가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뭐를? 그것이, 즉 학급 회장 되는 것, 의대 학급 회장 되는 게 더 짧은 평균 수명을 유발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음, 허허, 이거 큰일 났네. 자, 그러면 사실을 밝혀주고 싶어서 in fact, 사실은 it seems likely that, 아, that 이하일 가능성이 있는 것처럼 보인다. The sure, the sort of person, the kind of person, 그런 종류의 사람. 근데 어떤 종류의 사람이야? Who becomes medical school class president. 아, 의과대학의 학급 회장이 되는 그런 종류의 사람이 is on average, 평균적으로 extremely hardworking, 굉장히 근면하게 노력을 하고, 이제 열심히 노력하고 serious, 진지하고 and ambitious, 야망이 있는 그러한 사람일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다.
야, 의과대학에서 자기 할 것도 바빠 죽겠는데 그 학급 회장을 맡으면서 막 축제도 챙겨, 교수도 챙겨, 준비물도 챙겨, 막 이런저런 해야 되잖아. 니네 학교에서도 그러잖아, 지금. 그지? 고등학교에서도 학급 회장이나 학교 회장. 근데 뭐 학교 회장은 해볼 만하지. 왜? 생활기록부에 딱 적히잖아. 학생회장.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아주 큰, 요즘처럼 대외 활동을 전혀 적을 수 없으니까 학교 활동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거는 뭐 백 퍼센트 눈에 띄는 거죠. 자기 주도성을 인정받는. 이해되니? 그래서 삼 학년 되면은 학급 회- 니네 학교 회장은 삼 학년이지? 아니야?
이 학년.
학생회장 이 학년이 아니야?
네.
전체 학생회장? 어, 삼 학년을 놔줬구나. 그만큼 부담이 되는 자리거든. 행사가 굵직굵직하게 하나씩 있을 때마다 해야 되니까. 이해가 됩니까, 여기? 음, 기억해두고요. 자, 그랬더니 아마도 그러한 종류의 이렇게 너무나 열심히 일하면서 노력하면서 진지하면서 야망찬 이러한 추가적인 스트레스가, 이런 것 때문에 생기는 이런 추가적인 스트레스가, 그리고 the corresponding이니까 그에 상응하는 lack of social and relaxation time, 사교의 시간, social time도 부족하고 그리고 relaxation 휴식을 취할 시간도 부족하는 이 두 가지가, 그러니까 추가적인 스트레스와 이러한 시간들, 사교할 시간이나 휴식할 시간의 부족이 두 가지 주어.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being class president per se, 요거는 이제 라틴어에서 그 자체로 그 자체로 학급 회장이 되는 것이라기보다는 이런 휴식 시간 부족이나 사교 시간 부족 그리고 추가적인 스트레스 이러한 것이. 근데 봐봐, 동사가 어떻게 쓰였어? 무슨 취급? contributes to 아니 단수 취급. 됐어? 지금 에스원이 하나 있고 이러한 추가적인 스트레스와 에스투가 하나가 더 있단 말이야. 그지? 그 lack 이거 두 개를 했는데 여기 contribute to 했단 말이야. 이 두 덩어리를 하나 취급한 거지. 왜 이런 일이 생기냐면 필자가 보는 관점에 따라 다른데 선생님이 좋아하는 말 중에 이게 있어요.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 이래요. 그럼 뭐야? slow라는 게 첫 번째 주어고 steady라는 게 두 번째 주어인데 거북이와 토끼 경주에서 거북이 생각하면 돼. 그럼 느린 것 따로 꾸준한 것 따로 하겠니? 아니면 느리면서 꾸준히 하겠니? 느리면서 꾸준히 하는 걸 한 덩어리 취급을 한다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wins the race가 아니라 wins the race. 경주에서 이기게 되는 거지. 이해돼? 요거를 한 덩어리 취급해. 너희들이 제일 좋아할 만한 속담이 있어. Every work and no play 이거 무슨 속담이니? 공부만 하고, 그지? and로 연결돼 있잖아. 공부만 하고 놀지 않으면 만든대, 남자아이 잭을 멍청한 소년으로. 공부만 하는 애. 무슨 말인지 알아? 놀 땐 놀고 공부도 해야 되는데 확실하게 놀 때 노는 애가 확실하게 공부도 한다는 건데 이게 속담이야. 이거 두 개를 하나의 취급하니까 makes라고 쓴단 말이지. 느낌이 와? 그러니까 동시에 발생하는 것을 하나 취급한다는 거야. 이 스트레스, 추가적인 스트레스를 따로 받고 휴식 시간 부족한 걸 따로가 아니라 휴식 시간과 사교할 시간이 부족하면서, 오케이? 여기서 그에 상응하는 그랬잖아. 이 추가적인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그에 상응하는 휴식 시간이나 사교 시간이 부족이 그래서 contribute to 단수 취급을 한 거라고. 원인이 되는 것이다. 무엇에? Lower life expectancy. 더 짧은, 그지, 평균 수명의 원인이 되는 것이다. 됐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너희들을 위한 결론이 나온다. 만약에 그렇다면, 즉 만약 가중된 스트레스와 상응하는 사교 휴식 시간의 부족이 더 짧은 수명의 원인이라면 이제 너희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여기서 답을 주는 거야. 만약 그렇다면 the real lesson of the study, 그 연구의 진정한 교훈은 is that, that 이하이다. 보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We should all, 우리는 모두 relax, 쉬어줘야 한다. A little, 약간은. And 그리고 not let이니까 we should not let이지. We should all not let. 우리는 모두 허용해서는 안 된다. 사역 목적어 동사원형. 우리의 일이 take over our lives. 우리의 삶을 장악하도록 그렇게 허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알겠니? 그러니까 일과 뭐에? 휴식의 균형. work와 뭐하고 leisure 이거의 균형을 잡아라 그래갖고 우리가 뭐라고 해요? 워라벨이라고 하죠. 그지? work와 leisure의 밸런스를 맞춰라. 어, 벨 이렇게 되나? 밸런스. 왜 그런 말 쓰잖아. 워라벨. 그지? 일하는 것과 여가 생활하는 것을 함께 맞춰서. 삼성전자 대기업에 취직을 했어. 일 년 연봉이 억에 가까워. 근데 주말이면 뭐면 내가 맡은 일이 너무 많아서 삼백육십오 일을 일하는 것 같은 기분으로 살아, 이 사람이. 그러다가 퇴사를 해버려. 됐어, 씨. 공무원 시험을 구 급을 봐. 그것도 고등학교만 나오면 볼 수 있는 구 급 시험을 봐서 합격을 해. 월급이 십 배로 줄었어. 아, 그래, 십 배 너무 심한가? 다섯 배로 줄었어. 이천만 원만 벌어, 일 년에. 초봉이니까. 근데 오, 칼퇴근해. 취미생활 하고 싶은 거 하고 주말에 막 취미생활 여행 다니면서 이러고 살아.
그럼 전자가 더 낫다, 후자가 더 낫다는 개개인마다 다 다를 거라고. 그게 실제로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고요. 가끔 뉴스에 나오잖아. 왜? 서울대 졸업해서 취직 못하다가 이제 환경미화부 시험에 쌀까마 이고 막 뛰는 그 시험에 어, 참가한 서울대 졸업생 막 이러고 나오지.